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월요일날 오후 3시 새로운 물건이 들어옵니다. 시간 되시는 분 시간 맞춰서 오시면 같은 가격에 철화, 목대, 군생 예쁜 아이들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매장은 택배가 안 되고요. 직접 오셔서 눈으로 확인하시고 예쁜 아이 쏙쏙 골라가실 수가 있는 오프라인 1등 매장입니다. 전국적으로 모이는 알뜰한 매장입니다. 택배가 안 되는 대신 오시면 적힌 가격에 현금은 30%, 카드는 20% 할인이 들어갑니다. 이음카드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또 캐시백 적립이 되니까 이음카드 많이 들고 오셔서 요긴하게 쓰시고요. 이렇게 예쁜 창 종류도 다양합니다. 흑진주의 현금가 21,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는데요. 와, 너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층수도 제법 되고요. 가격은 조금 나가는데 원래 예쁜 애들은 가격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레드 셸링금 완전 제 취향인데요. 이렇게 빨갛게 피멍 들듯이 물들어가는 예쁜 아이, 자람이 좀 늦긴 한데요. 현금가 21,000원에 예쁜 색감을 갖고 있으니까 또 구매해서 키워보시고요. 얘는 팬텀 골드라고 팬덤 골드입니다. 금종자예요. 이렇게 금줄도 들어가 있고 입변이도 있는데요. 현금가 18,200원에 사이즈는 중품 사이즈입니다. 가정에서 키우기 딱 좋은 사이즈고요. 얘는 네르파 군생으로 나온 아이인데요. 얘도 색감이 정말 예뻐서 아주 화사하니 뽀대가 납니다. 현금가 14,000원에 네, 수량은 많이는 없는데요. 이런 아이 잘 안 들어오는 아이들 또 비춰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또 뭐야? 얘는 립스틱 창 종류고요. 립스틱은 또 많이들 키우시는데 초보님들은 이렇게 잘 크는 아이들, 무난한 아이들 데려가셔서 창에도 또 관심을 갖고 열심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마젤란 2개 남았는데요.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너무 주인이 안 나타나서 이렇게 예쁜 분은 아니에요. 자, 검은 풀분입니다. 워낙 잘 크는 풀분, 이런 데다 그냥 여름 내에 놔뒀다가 가을에 분갈이 하셔도 되고요. 얘는 피치 민트 이렇게 철하고 생화하고 군생으로 같이 나온 아이입니다. 현금가 56,000원의 가격대는 좀 있는데요. 이런 아이는 소장 가치가 있습니다. 철화는 이제 계속 늘어나는 거고, 이런 생화는 또 예쁜 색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 하나밖에 없습니다. 얼른 오시고요. 예, 먼디철화 이름 있는 아이 21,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얘는 발렌티나인데 요 크기도 요즘에 잘 안 보이더라고요. 현금가 28,000원에. 자, 창들은 여름이 지나면 인기가 폭발합니다. 여름에 이제 창들이 조금 더 강해요. 웃자람도 없고 물만 안 주면 여름에 거뜬하게 나기 때문에 지금은 창이 인기가 없습니다. 다 비슷비슷하고 가격대도 좀 있고 예쁜 것 같지도 않고 크는 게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많이들 안 찾으시는데요. 자, 여름 지나면 이제 인기 폭발로 올라갑니다. 호주 마리아 현금가 35,000원이고요. 몽블랑은 이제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 많이들 구매하셨나봐요. 현금가 21,000원에 환엽에 예쁜 라인과 반딱반딱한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두리 종류는 이제 5월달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분갈이 안 하고요. 여름을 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들이 여름에 잠자고 있기 때문에 지금 건드려 놓으면 이제 뿌리가 활착이나 뭐 뿌리가 왕성한 상태에서 아이들이 잠자면 여름을 좀 잘 나니까요. 가을에 분갈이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나는 자신 있어 하시는 분들은 분갈이 하셔도 됩니다. 아무도 못 말립니다. 자, 56,000원에 얘는 카스금, 얘 또 층수도 제법 되고 얼굴 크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피멍 들어가면서 빨갛게 불타는 다육이가 됩니다. 아, 스프레드 마리아 이거 하나 남았는데요. 얘는 이제 분갈이를 아직 못 해줬어요. 여름이 오기 전에 창들은 부지런히 빨리빨리 분갈이 하셔갖고 뿌리 활짝하고 뿌리 많은 상태에서 여름 나는 게 좀 수월합니다. 저도 영상 찍을 시간은 없어도 분갈이 할 시간이 있어갖고 이제 다른 날 한가한 날은 이제 하루 종일 분갈이 하고 있는데요. 열심히 부지런히 하셔야지 아이들이 여름에 잘 납니다. 네, 이제 여름 지나면 이게 뭔 소린지 이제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얘는 러스트네일 현금가 31,500원인데요. 얘도 참 예쁜 아이예요. 볼 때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블러디 마리아, 그러니까 얘가 색이 너무 예쁜 거예요. 눈길을 확 사로잡는 아이인데 가격대는 좀 있는데 63,000원에 얘가 시세는 120,000원짜리입니다. 거의 원가 반 가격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비싼데 왜 이렇게 예쁜 거야 하시는 분들은 선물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가정의 달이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어버이날 선물은 예쁜 다육이, 너무 저렴한 거 말고 조금 이름 있고 알아줄 만한 아이들 선물로 준비하셔서 또 즐거운 다육생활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어떤 아이들을 빨리 보여드려야 좋으실까. 이게 에둘리스인데요. 이게 작은 아이가 잘 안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작지만 두수는 좀 좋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7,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는데 얘가 큰 사이즈가 이만해요. 얘가 30,000원짜리인데 좀 부담스러운 크기고 가격대이기 때문에 얘가 10,000원에 이제 할인을 하면 7,000원이라 소장가치 있습니다. 또 키우는 재미도 있고, 두드리는 여름에 무난하게 <laughs> 납니다. 물만 안 주면 돼요. 물만 안 주면 아이들이 잘 큽니다. 가을에 살아나서 예쁘게 크니까요.
두두리에 관심 가져보세요. 백분이 뽀얘서 아주 예쁩니다. 여름에 백분이 뽀얀 아이들 바라보고 있으면 아주 시원합니다. 요즘 날씨가 막 더웠다 추웠다가 요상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아이들 잘 관리해 주시고, 그래도 아직은 습도가 높지 않아서 아이들 또 무난하게 잘 크는 때입니다. 생육기 때는 물 충분히 주셔서 아이들 생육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돌봐주시고, 새벽별이 아주 색감이 얘가 조금 더 맑은 노란색이 나와요. 얘가 좀 더 맑고 묵을수록 맑은 색감을 나타내고 있는데, 새벽별은 많이들 갖고 계시나 아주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얘가 레드 크라우스인데요. 현금가 3,500원인데 얘가 참 가격대에 비해서 두수가 좋게 나왔습니다. 얘가 빨갛게 이제 물이 들어가면서 라인도 늘어가고요. 얘가 또 라인이 약간 젤리 느낌이 나오는 아이입니다. 현금가 3,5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얘는 소울엔인데 이제 해를 조금 못 봐서 이쪽이 그늘져 갖고 얘가 새빨갛게 물 들어가는 창종입니다. 현금가 얘는 4,200원이고요. 얘는 군생으로 나온 아이들도 4,200원인데 얘는 쌍두에다가 군생, 아주 얼굴은 작습니다. 그리고 샴페인도 가격대에 비해서 얼굴 크기가 참 좋게 잘 나왔어요. 현금가 4,200원에 샴페인 군생. 세상에 군생이 남아있었습니다. 이런 아이는 꼭 득템하셔갖고 군생으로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군생이 또 키우다 보면 또 괜찮더라고요. 또 풍성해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라우치가 있었네요. 라우치가 9,000원이었습니다. 이런 라우치 9,000원, 이것도 현금가 6,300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기창금 5,000원짜리 3,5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야생 콜로라타 7,000원이고요. 이번에 들어온 라울금이 참 좋게 들어왔어요. 얘가 4,000원짜리 2,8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 6,000원짜리 들어온 아이가 엄청 큰 겁니다. 세상에 정말 10,000원 이상 하는 크기인데요. 이렇게 참 좋게 들어왔기 때문에 라울금 없으신 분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얼굴도 통통해지면서 라인 들어가면서 또 핑크하게 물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소인제금도 아직 수량 남아있으니까요. 합식하면 예쁘게. 소인제금은 워낙 자람이 늦기 때문에요. 합식하는 게 예쁩니다. 이렇게 금으로 잘 들어갔어요. 또 이렇게 초록이도 있고 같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러우 백금도 가격대 너무 착합니다. 세상에 예, 러우 백금을 4,200원에 사는 날이 있는데요. 얘가 큰 사이즈 전에 들어왔던 아이가 있어요. 10,000원짜리인데 걔는 7,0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얼굴은 두 개로 나눠졌는데 같은 러우 금이에요. 근데 가격대가 너무 착하게 잘 들어와서 이런 아이들은 이제 합식해도 한 개 4,200원이면 두 개 8,400원이라 가격적으로 부담이 안 됩니다. 이런 아이 3개 정도 합식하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온 김에 옆에 있는 아이도 찍습니다. 얘는 TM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젤리처럼 물이 들어가는 아이예요. 현금가 7,000원에 이제 수량은 한 8개 원이네. 8개 남아있습니다. 8개. 그리고 앙팡금, 얘가 군생인데요. 적심 군생으로 나왔습니다. 적심하지 않으면 금들은 예쁘게 이렇게 금으로 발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금종자는 무조건 적심해야지 군생이 됩니다. 예쁘게. 그리고 골드라벨 철회도 아직 남아있고요. 그리고 린들레이 금인데 얘가 지금 야리야리 해갖고 잘 죽을 것 같은데요. 은근히 오래 사는 아이입니다. 얘가 목질화돼요. 그 유적곡처럼 목질화되면서 얼굴이 야물어지는데 정말 예쁜 아이예요. 린들레이 금. 이런 아이 이제 수량은 몇 개 안 되는데요. 자, 화면 보시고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오셔서 득템해 보시고, 캐시미어 철화, 캐시미어 철화 무난하게 제일 잘 크는 아이. 예, 1년만 키우면 대품 사이즈로 갑니다. 그리고 릴리패드도 아직 남아있어요. 군생으로 예쁘게 잘 돌았습니다. 현금가 7,000원에 이렇게 풍성하고 예쁜 아이를 데려가실 수가 있고, 얘는 무지개 염자 예쁜 색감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불야성금 나나후쿠미니 아직 수량 남아있습니다. 확실히 좀 큰 아이들은 얼굴이 좀 제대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얼굴이 통통하고 사이즈도 좀 좋고요. 얘는 당인 금종자 현금가 7,000원. 세상에 당인금을 7,000원에 구매하는 날이 생겼습니다. 얘는 캐시미어 철화 조금 작은 사이즈인데요. 현금가 10,500원인데 얘를 한 1년만 달구면, 1년만 열심히 키우면 대품 사이즈로 갑니다. 그리고 선버스트, 얘가 금종자처럼 참 예쁜 색감을 갖고 있는데요. 목대로 자라는 아이입니다. 현금가 7,000원에 이렇게 색감 예쁜 아이들은 선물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얘는 샤론스톤인데 얘 시세 어마어마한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 지금 이렇게 종자포트 작은 데 들어가 있어 갖고 얘가 지금 값어치가 없어 보이는데요. 얘 시세는 10,000원에서 15,000원? 얘가 어마어마한 아이입니다. 샤론스톤 통통하게 자라서 참 귀여운데요. 현금가 4,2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레드콘이에요. 레드콘. 얘도 창종인데요. 환엽으로 예쁘게 나오는 아이 4,200원. 예전에 가격 어마어마했던 아이인데 세상에. 그리고 얘가 새벽인데요. 새벽을 제가 전에 요거는 12,000원짜리 군생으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두수가 풍성한데요. 얘를 이제 예운분에다가 이렇게 9,000원짜리 예운분에다가 심어 놓은 겁니다. 새벽 군생. 자라면서 얼굴이 동그랗게 예쁘게 나와요. 얘가 종자가 좀 작게, 아무래도 군생은 얼굴이 좀 작게 나오는데 이제 자라면서 지금은 얼굴이 크잖아요. 자라면서 조금씩 작아집니다. 그리고 파피스로즈 철화 원통형은 아니지만 이런 아이들도 귀합니다. 색감이 정말 예뻐서 많이들 구매하시는데요. 아직 수량 남아있으니까 오셔서 구매해 보시고, 스파이시도 조금 남아있습니다. 라탕도 남아있고, 또 아이들이 또 예쁘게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꼭 득템하셔야 합니다. 농장마다 키우는 환경이나 재배 방법이 달라서 또 예쁘게 나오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색감이. 그러니까 현금가 얘는 3,500원에 저렴하게 나온 아이도 있고, 그다음에 후레뉴 요거는 비매입니다. 이렇게 화분에 심어진 거는 이제 샘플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걸 봐야지 이제 예쁜 모습을 봐야지 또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요. 안 팝니다. 가격 문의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오란씨 작은 아이 또 수량 좀 남아있는데, 색이 예쁘죠. 맨날 빨간 다육이들만 키우지 마시고 이렇게 주황빛으로 예쁘게 물들어가는 살구빛도 나오는 아이 오란씨 7,000원이고요. 얘는 핑크 스팟, 핑크하게 물드는 아이인데 잎꽃이 잘 됩니다. 그리고 잎장 떨어진 사이에서 또 자구도 많이 붙더라고요. 핑크 스팟도 있고 퍼플 스톤, 와, 얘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은근히 매력 있는 색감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현금가 7,000원이고 블랙퀸 아직 수량 남아있으니까요. 아직 구매 못하신 분 오셔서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얘가 핑거베이비인데요. 얘가 금종자를 골라왔습니다. 이제 얼굴이 좀 다져지면서 예쁜 색감으로 나타내고 있는데요. 요 아이 예쁜 아이입니다. 수량은 좀 많이 있습니다. 가격대가 있어서 그런지 얼굴이 커서 그런지 구매를 안 하시네요. 네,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 묵으면 정말 예쁜 아이예요. 얘도 현금가 10,500원에 이렇게 하얗게 줄각이 나오는데요. 묵어서 나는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까라솔도 아직 수량이 있으니까요. 선물용으로도 화사하니 예쁘게 집들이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집들이 요즘에 또 이사들을 안 가셔갖고. 자, 블루엘프 현금가 10,500원에 얘도 풍성하게 잘 나왔고요. 부형도 예쁩니다. 크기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아주 착한 아이 7,000원이고요. 사과꽃이 몇 개 안 남았는데요.
사과꽃이 이렇게 착했나 싶은 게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자구를 거의 많이 다 달았어요. 2개에서 3개까지 많이 달았더라고요. 자꾸 세상에 사과꽃이 이렇게 착했나 막 찍으면서 봅니다. 현금가 11,200원이고요. 예, 토스카넬리 손톱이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아주 멋진 아이니까요. 대품까지 가는 아이 14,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프리티우면 수량 아직 남아있습니다. 색이 예쁜 아이들은 조금 빠졌어요. 그래도 또 예쁘게 크니까 얘가 또 환엽이라 엄청 귀엽습니다. 현금가 16,800원이에요. 얘를 하나 키워야 되는데 다 나가기 전에 하나 키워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영상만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레드시 있고 라탐도 은근히 예뻐요. 자람이 좀 늦긴 한데 늦게 자라는 아이들이 예쁩니다. 얘는 블루아이 현금가 16,800원인데요. 얘도 색감이 참 예쁘게 나오면서 손톱이 다 이렇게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핑크하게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좀 자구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얘 화분만 갈아주면 더 예쁘게 잘 클 것 같은데 지금 거의 아이들이 묵둥이 색감을 갖고 있습니다. 와, 어떡하면 좋아. 왜 이렇게 주인이 안 나타나는지 아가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른 얼른 오셔갖고 다육이 쇼핑하시면 다 정신 건강에도 좋고 몸 건강에도 좋습니다. 다들 한마디씩 하시죠. 아이고, 놀 자리도 없는데 왜 자꾸 찍어서 나오라고 하냐고 막 그러는데 나오셔야 돼요. 집에만 계시면 무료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면서 다리 운동하는 건 힘이 하나도 안 들죠. 와, 얘는 바이올렛이에요. 캐시미어 바이올렛 색감이 약간 다르더라고요. 확실히 이름값을 합니다. 그리고 라울 7,000원인데요. 얘 너무 예뻐요. 풍성하고 요런 아이 합식해도 엄청 예쁠 것 같고, 요 하나만 이제 심어서 또 선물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아델인데요. 조금 더 맑아지고 있습니다. 색감이 맑아지고 있고, 이렇게 쪽 화분은 예은분, 도엔도분, 낙분 다 할인은 안 됩니다. 할인은 안 되지만 또 공방분이라 재질도 좋고 여러 가지 색감을 쓰고 물구멍도 크고 다리도 튼튼하고 구매하셔서 그 세트로 한 두세 개 색감 맞춰갖고 구매하셔서 식재하시면 자, 다육이가 뽀대가 납니다. 베란다가 화사해지고요. 이쪽은 이제 현금 30% 카드 20% 할인이 들어가는데요. 괜찮아 분도 많습니다. 다 수제분, 요거 토암화분인데 수제분입니다. 요것도 적힌 가격에 현금가로 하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얘도 손이 은근히 많이 가는 화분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얘는 18,000원짜리가 아닙니다. 가격이 막 두 개가 섞여 있네요. 얘는 24,000원이고요. 얘는 18,000원입니다. 아무데나 가격 <laughs> 넣어놓으시면 큰일 납니다. 이런 아이도 고리분이기 때문에 쓰기도 괜찮은 것 같고요. 또 밑에는 것도 할인 들어가니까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자, 월요일날에 새로운 아이 들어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와, 5월달이네요. 한 달을 시작하는 월요일날 새로운 아이들 많이 들어오니까요. 오셔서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정 수량으로 들어온 아이들은 조기 완판이 되기 때문에 구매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시간 되시는 분은 물건 들어올 때 오셔서 구매하시면 좋고요. 매장 앞에 주차 가능한데요. 라인 안에다 주차하셔야 합니다. 최대한 많은 차들이 수용을 할 수 있으려면 최대한 바짝해서 여기가 한 4대 정도 들어가고요. 앞에 인도에다가 이중 주차하시면 또 다른 차가 한 5, 6대는 한 번에 주차할 수가 있습니다. 백봉구의 향 정말 좋은 아이예요. 자, 꽃만 보지 마시고 향기도 맡으시고, 이렇게 빨간 포트는 무조건 현금가 1,400원, 카드는 1,600원이고요. 초코라인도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라인 들어가면서 얘도 종자가 좋은 아이예요. 국민이라고 안 좋은 아이들이 아니라 또 저렴하게 들어온 아이들이 은근히 많으니까 오셔서 득템하세요. 아, 오늘 빨리 찍어야 되는데 20분이 다 돼갑니다. 소윤재 예쁘죠? 와, 아이들이 묵으면 확실히 얼굴이 나오면서 예쁩니다. 자, 월요일날 새로운 아이 들어오면 영상 올리니까요. 보셔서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면 얼른 오시고 시간 되실 때 아무 때나 오셔도 수량은 항상 많이 비축되어 있습니다. 아무 때나 꼭 한번 방문해 주시고요. 월요일날 새로운 아이 들어오면 또 영상 올립니다. 본방사수. 또 월요일날, 내일이죠. 월요일날 뵙겠습니다.